하루는 성도들에게 이르시기를 언습을 삼가라. 시속에 먹고 살려고 좋은 반찬에 잘 먹고 나서는 문득 배불러 죽겠다고 말하며, 일하여 잘 살려고 땀 흘리며 일한 뒤에는 문득 되어 죽겠다고 말하나니 이제는 말대로 되는 때라. 병이 돌 때에 어찌 죽기를 면하리요 하시니라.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배불러 죽겠다, 좋아 죽겠다는 말을 하지 말라 하시니라. 하루는 한 성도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에이, 이놈의 세상, 몹쓸 놈의 세상 하며 세상을 원망하니 상제님께서 갑자기 천둥 같은 음성으로 야 이놈아, 이 세상이 네 세상이냐? 이 세상이 네 세상이라고 함부로 이놈 저놈 하느냐? 이놈이면 그게 누구냐? 하시며 크게 꾸중하다가 잠시 후에 다시 온화한 목소리로 세상살이가 고달프다고 그러면 쓰냐? 앞으로는 그런 언습을 버리라 하시니라.